마쓰야마 여행 둘째 날입니다. 이날은 렌트카를 이용하여 마쓰야마의 근교 도시인 우치코, 오즈, 야와타하마를 다녀왔습니다. 아침 일찍 숙소에서 나와 마쓰야마 JR역 근처에 있는 니폰 렌트카로 향했습니다. 마쓰야마 JR역까지 트램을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트램은 오카이도 앞 횡단보도에 있는 정류장에서 타면 됩니다. 트램 시간표와 요금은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타야 하는 5번 트램이 왔습니다. 교통카드가 없다면 현금으로 내야 합니다. 트램 안에 있는 동전 교환기에서 동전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요금은 목적지에 상관없이 동일하며 내릴 때 이렇게 지불하면 됩니다. 니폰 렌트카가 아직 문을 열지 않아서 근처 패밀리마트에 와서 간단한 아침거리를 샀습니다. 마쓰야마 JR역 맞은편에 있는 니폰 렌트카입니다. 다이와 로인의 숙소 바로 앞에도 렌트카가 있었는데 설 연휴라 영업을 하지 않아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간단한 안내와 사전 점검을 마치고 첫 목적지인 우치코로 향합니다. 우치코에서 가장 먼저 찾은 곳은 고쇼지입니다. 고쇼지에는 넓은 주차장이 있어 주차하기 편리하고 이곳에서 차를 세워놓고 우치코를 한 바퀴 도는 것으로 계획하였습니다. 우치코 주차장에서 나와 왼쪽으로 가시면 큰 와불과 양초에 불을 붙이며 기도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평화로우면서도 고즈넉한 정말 편안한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와불 앞에서 간단한 소원을 빌고 고쇼지 절 내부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한번 감상해 볼까요?
고쇼지를 둘러본 후 우치코 동네를 걸었습니다. 고쇼지가 우치코 마을 상단에 위치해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마을 구경도 하고 카페나 기념품 샵을 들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느낌이 정말 좋은 동네니 근교 여행 시 꼭 들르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희가 우치코에서 정말 기대했던 빵집과 찻집이 있는데 두 군데 모두 설날 이슈로 휴무였습니다. 여러분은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아쉬운 마음을 달래며 배고픔도 달래기 위해 우치코 마을 입구 쪽에 있는 식당 요네야에 왔습니다. 요네야는 카이센동과 장어덮밥, 향토 음식인 도미된장을 파는 곳입니다. 저희는 카이센동 정식과 도미된장 정식을 시켰습니다. 카이센동은 무난하고 깔끔한 맛이었고 도미된장이 의외로 너무 맛있었습니다. 도미된장은 처음에 차가운 온도감에 살짝 놀랐지만 추어탕과 시래기국을 섞은 듯한 맛있는 밥도둑이었습니다. 생소한 음식이지만 걱정 말고 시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네야에서 만족스런 식사를 하고 우치코 마을을 산책하며 고쇼지 주차장까지 걸어 올라갔습니다. 마쓰야마 시내처럼 우치코 건물들에도 예쁜 포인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직 아름다움을 위해 설치한 이런 소소한 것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네. 우치코에서의 여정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다음은 요오즈, 오즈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오즈 마치노에키 아사모야로 휴게소 같은 곳인데 무료로 주차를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가류산장이나 반센소 등 주변 관광지와 접근성도 좋아 이곳에 주차를 하고 걸어갔습니다. 첫 번째로 향한 곳은 마쓰야마 시내에서 착각하여 쓰지 못한 바우처 쿠폰을 쓰기 위해 반센소에 왔습니다. 반센소는 필리핀에서 무역업으로 부자가 된 마쓰이 가문의 별장입니다.
할인을 해서 540원으로 파는 거였어.
다다미방 구조와 예쁘게 가꾸어진 정원을 보며 와, 진짜 이런 별장이라면 제대로 힐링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내 구경을 마치고 나가려던 찰나 일본인 관광객 분께서 바깥 시설에 대해 반센소 직원분께 가이드를 요청하셨습니다. 그때 저희에게도 따라오라고 하셔서 운 좋게 간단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산을 깎아서 우물을 팠고 이 물이 바로 반센소의 수자원이었다고 하는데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즈의 가류산장도 정말 예쁠 것 같았는데 우치코와 반센소에서 생각보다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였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음 장소로 이동하였습니다.
오즈에서의 여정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야와타하마의 팡메종 본점입니다. 소금빵의 시초, 소금빵의 어머니라는 이곳을 지나칠 수가 없었는데 설날 이슈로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허망한 마음을 감추지 못한 채 방황하던 찰나 형이 황급히 구글맵을 찾아보더니 새로운 목적지를 정했습니다. 바로 미나토 오아시스 야와타하마 점입니다. 이곳은 휴게소인데 초밥을 골라 담아 도시락 형태로 파는 도야시장과 농산물 직판장인 아고라 마르쉐가 있습니다. 이곳은 갈 곳을 잃은 저희에게 이름 그대로 오아시스 같은 곳이었습니다. 아쉽게도 도야시장은 설날이라 문을 닫아서 가보지 못했지만 아고라 마르쉐에서 팡메종의 한을 풀 수 있었습니다.
화덕에서 바로 구워주는 따끈한 소금빵도 왕창 사고 야와타마하 휴게소의 명물이라고 하는 짬뽕도 먹었습니다.
아니, 필요 없어. 하나만. 하나만. 아, 진짜네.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에히메의 명물 온주 밀감도 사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뭐야, 이거
아고라 마르쉐 앞에는 큰 광장이 있어 연을 날리는 가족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대왕
또 근처에는 스즈메의 문단속 배경이 된 페리 선착장과 야와타하마 역이 있다고 하니 차를 렌트하실 분들은 야와타하마를 본격적으로 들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야와타하마에서의 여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차를 반납할 시간이 다 되어가서 불이 나게 이동했습니다. 원래는 시오야 해변이라는 곳에서 노을을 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시간이 될 것 같지 않아 차를 타고 가면서 노을 명소라고 불리는 시모나다역 근처에서 잠깐 내려서 봤습니다. 시간에 쫓기며 급하게 본 탓에 우당탕탕 느낌이긴 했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붉고 예쁜 노을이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80이 아니야? 경유가 아니니.
겨우 시간에 맞추어 차를 반납하고 마쓰야마 JR역까지 온 김에 근처에서 구경을 했습니다.
경유가 더 싼 거지? 휘발유가 비싼 거지. 알아.
먼저 북오프로 갔습니다.
보고프는 중고 그런 거.
여기는 만화책, 카드, 게임기 등 취미용품들을 중고로 많이 판매하는 곳입니다.
와.
구경하면서 느낀 점은 우리나라는 왜 이런 취미 세컨샵이 없을까 아쉬웠습니다. 있다면 정말 돈줄 내줄 텐데.
아니, 우리
구경을 마치고는 후지 그랜드 마츠야마에 가서 줄임배를 채우기 위한 식료품들을 샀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왼쪽 편에 있는 긴타코의 타코야끼 냄새에 혼미해졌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줄을 서 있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가장 기본 맛으로 샀습니다. 그리고 1층 식품 매장에 들어가 마감 세일 중이던 닭껍질 꼬치, 특대초밥, 모찌 등을 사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응? 뭐?
ご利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마쓰야마 JR역 근처에서의 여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늦게 먹는 저녁이라 잔뜩 기대하며 사온 음식들을 펼쳤습니다. 초밥의 나라 일본은 마트 초밥도 항상 고퀄리티의 맛을 보장할 거란 막연한 기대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우니까지 들어있는 이 특대 초밥을 마감 세일 반값 특가로 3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샀으니 잔뜩 들뜬 채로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하나 둘 먹어보니 마감 시간까지 남아있던 초밥이라 그런 걸까요? 제 기대가 너무 컸던 탓일까요? 그저 그랬습니다. 심지어 방어 같았던 초밥은 비려서 먹기 힘든 정도였습니다. 나머지 타코야끼와 꼬치, 모찌, 샌드위치는 특별한 건 아니었지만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야와타하마 아고라 마르쉐에서 산 빵들입니다. 식었음에도 고소했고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것으로 마쓰야마 둘째 날은 마무리됩니다. 원래 둘째 날 계획은 마쓰야마, 우치코, 오즈, 이끼카페, 팡메종, 시오야 해변이었습니다. 하지만 우치코에서 생각보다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면서 뒤 일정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계획이 변경되면서 갔던 모든 곳이 좋았지만 원래 계획했었던 이끼카페와 시오야 해변도 한번 알아보시고 마쓰야마 여행 계획을 짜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사키와 고고시마를 관광한 셋째 날, 넷째 날 여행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